체지방 축적의 원인. 체지방 축적은 주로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와 인슐린 분비의 증가로 인해 발생합니다. 탄수화물은 체내에서 체지방으로 쉽게 전환되는 특성이 있어 과잉 섭취 시 비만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혈당이 상승하고 이에 따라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인슐린은 혈중의 당을 간과 근육으로 이동시키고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근육에 저장될 수 있는 글리코겐의 양에는 한계가 있어 초과된 당은 지방으로 전환되어 체내에 축적됩니다. 또한 인슐린 자체가 지방산 합성을 증가시키고 지방 분해를 억제하는 역할을 해 체지방이 더 쉽게 축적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상태도 체지방 축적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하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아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이를 보상하기 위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됩니다. 과도한 인슐린 분비는 지방 저장을 증가시키고 내장 지방 축적을 유도하게 됩니다. 복부 비만, 과한 음식 섭취, 운동 부족 등이 인슐린 저항성과 체지방 축적을 유발하는 요인입니다. 체지방 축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탄수화물 섭취를 조절하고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관리하는